2025년 4월 25일 기준 셀트리온의 주가는 15만 8,300원입니다. 52주 최저가 15만 2,900원 근처에 머물고 있는데요. 지금이 매수 기회일까요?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그리고 시장 이슈까지 모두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셀트리온은 어떤 회사일까요? 2002년에 설립된 바이오 제약 기업으로 바이오시밀러와 신약 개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은 램시마, 트룩시마, 허주마 등으로 류마티스 관절염, 대장암, 유방암 등 치료에 사용됩니다. 유럽, 미국, 일본 등 글로벌 시장에 진출해 바이오시밀러 점유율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기본적 분석으로 들어가 볼까요? 2024년 셀트리온의 매출은 3조 5,573억 원, 전년 대비 63.4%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은 4,920억 원으로 24.5% 감소했고 순이익도 21.1% 줄어든 4,189억 원입니다. 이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와의 합병으로 상각비가 증가하고 해외 판매법인 비용이 늘어난 영향입니다. PER은 85.34배로 다소 높지만 2025년 추정 PER은 34.00배로 낮아집니다. 시장에서는 미래 이익 증가를 반영하고 있는 것이죠. PBR은 1.96배로 성장 기업으로서 무난한 수준이고 부채 비율은 19.77%로 재무 안정성이 매우 높습니다. ROE는 2.46%로 낮은 편인데요. 자본 효율성 개선이 향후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바이오 업종 특성상 실적 변동성이 크다는 점도 감안해야겠죠. 이제 산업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글로벌에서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셀트리온은 유럽 주요 5개국에서 점유율 69.8%를 기록 중입니다. 특히 램시마 SC는 독일과 프랑스에서 각각 36%, 25% 점유율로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또한 ADC 신약 CTP70, CTP71 등 파이프라인 확대와 CMO 사업이 장기 성장 동력이 될 전망입니다. 경영진은 어떤 전략을 펼치고 있을까요? 서정진 회장은 밸류업 프로그램을 통해 2027년까지 연평균 30% 이상 성장, ROE 7% 이상, 주주환원율 40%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자사주 매입과 배당 강화도 약속하며 투자자 신뢰를 높이고 있어요. 실적 전망도 확인해 볼까요? 2025년에는 신제품 출시와 글로벌 확대로 매출 5조 원 이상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도 수익성 개선을 통해 점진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글로벌 경쟁 심화와 규제 리스크는 단기적인 부담 요인입니다. 그럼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주가는 15만 8,300원으로 52주 최저가 근처에 위치해 있습니다. 최근 1년간 약 21.4% 하락한 상태입니다. 기술적 지표는 구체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지만 분석가들의 평균 목표 주가는 24만 4,167원입니다. 현재 주가보다 약 54% 높은 수준이죠. 이는 향후 반등 가능성을 시사하는 데이터입니다. 거래량은 평균 수준이며 향후 급등 여부에 따라 매수 시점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뉴스와 시장 이슈를 정리해보겠습니다. 긍정적인 뉴스 먼저 보시죠. 유럽 5개국에서 바이오시밀러 점유율 69.8%, 램시마 SC는 단독으로도 18.8%를 차지했습니다. 이스라엘 테바와의 CMO 매출도 증가하며 수익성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또한 ADC 신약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 중이며 value-up 프로그램을 통해 주주가치 제고에 나서고 있습니다. 반면 부정적인 뉴스도 있습니다. 2024년 영업이익과 순이익이 감소하면서 수익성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글로벌 경쟁 심화로 가격 압박이 커지고 있고 특허 소송과 규제 리스크도 상존합니다. 하지만 전반적인 산업 동향은 우호적입니다. 바이오시밀러 시장은 계속 성장 중이며 정책적 지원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그럼 정리해보겠습니다. 셀트리온의 투자 매력도는 상입니다. 글로벌 시장 점유율이 높고 성장 파이프라인과 CMO 사업으로 장기 수익성 확보가 기대됩니다. 재무 구조도 매우 안정적이며 경영진의 전략도 신뢰할 수 있습니다. 현재 PER은 다소 높지만 추정 PER과 PBR, 분석가 목표주가 등을 종합해볼 때 주가는 적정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단기 리스크는 있지만 장기 투자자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